네, 드라마를 통해 우리에게 잘 알려진 징비록은 서애 류성룡 선생이 후손들을 위해 쓴 전쟁 회고록이자 교훈서입니다. 이 징비록 원본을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김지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살이 빗발치는 속에서도 이순신은 직접 나서 싸우다가 날아오는 총탄에 맞고 말았다. 총탄은 가슴을 관통하고 등 뒤로 빠져나갔다.
임진왜란 당시 영의정과 군사령관인 도체찰사를 맡았던 류성룡. 칠 년 동안 선조를 보좌하며 민심을 수습했고 전쟁이 끝난 뒤에는 낙향해 징비록 집필에 몰두합니다. 국보 제백삼십이 호 류성룡의 징비록 친필본이 모처럼 세상 밖에 나왔습니다. 일반에 공개되는 것은 좀처럼 보기 드문 일. 난중일기와 더불어 임진왜란을 연구하는 중요 자료로 꼽힙니다. 징비록의 초안격인 난후잡록과 한글 번역본, 목판본도 함께 전시돼 이해를 돕습니다.
보통 드라마상으로 징비록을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 유물이 어떤 것인지 하나하나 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이를 통해서 뭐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전란 중에도 공문서를 모으고 이면지에 꼼꼼히 기록한 흔적들. 후대에는 이처럼 불행한 일이 다시 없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도체찰사 시절 사용한 투구, 갑옷 등 유품에도 충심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피로 쓴 역사의 교훈을 바로 새기지 못한 조선의 모습은 역사책 속에서만 머물지 않기에 징비록은 광복 칠십 주년을 맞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Yonhapnews TV 김지선입니다.